잘 사는 마을은 어떤 마을일까요? 서로의 다양성을 인정하고 서로의 다름을 보듬어줄 때 마을은 하나의 공동체로서 빛이 납니다. 이국적이고 낯설지만 마음이 하나 되어 한국이라는 문화 속에서 어울려 살아가는 사람들. 함께하는 가치, 행복한 동행을 시작합니다. 국내 거주 외국인 200만 시대. 요즘 코로나 때문에 한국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의 타향살이는 더욱더 힘들어져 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런 외국인들의 한국 생활 적응을 돕는 착한 마을 기업이 있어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Can you do it again? Oh, yeah. 청년 마을 기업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이게 시작이 됐고요. 다 이제 그 친구들도 외국에 유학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힘듦을 알아서 같이 동참을 해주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플리마켓도 연말마다 진행해서 전라북도에 있는 다문화 이제 가족들 그리고 유학 와서 살고 있는 학생들 하고 이제 그 화합의 장도 만들고 있고, 그 모임 가운데서 한국에 대해서 뭐 오해가 있었다면 저희가 풀어주기도 하고 더 살기 좋은 곳이라는 걸 많이 이렇게 알려주면서 뿌듯함을 참 많이 느끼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한국 사람과 이제 외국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교류를 하는 공간이에요. 뭐 언어 교류를 해도 되고 어떤 문화적 교류 아니면 이제 한국에서 외국인이 살면서 이제 도울 점 부분을 저희가 도와주는 부분이라서 그런 부분이 저희 회사의 좋은 점이죠.
올해 한국문화교육마을기업으로 문을 연 후 외국인들이 한국 생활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기관으로 자리 잡았는데요.
네, 대표님.
네.
지금 어떤 거 보고 계신가요?
아, 네. 이게 지금 전라북도에서 외국인들을 위해서 만들고 있는 잡지인데 저랑 다이앤이랑 참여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번 여름이 지나고 가을 후에는 어떤 장소를 좀 소개할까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보고 있었습니다.
네.
어느 장소가 좋을지 찾고 있습니다.
네.
김 대표는 유학생활 중 지금의 아내를 만나 한국에 정착하게 됐는데요. 자신도 유학생활 중 외국인으로서의 힘듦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아내와 함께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됐다고 합니다.
살 빼야겠다. 우리 살쪄가지고.
안녕하세요. 다이안입니다. Well, what I like about him is even though we don't have the same language, we can speak and communicate with each other, and we get along really well. And it's also, he's good looking, <laughs> so that's what made me notice him in the first place. So.
국경을 넘어 사랑을 찾아 한국으로 온 다이앤만큼이나 한국 사랑에 푹 빠진 사람이 여기 또 있습니다. 한국 음식과 사랑에 빠진 한국 생활 3년차 애슐리인데요.
Yes, and we started working together around 2 years, just as a hobby, just for fun. But yes, we started working professionally together just last year.
이곳에선 한국 생활에 대한 적응 교육을 정기적으로 실시하고 있는데요. 놀이와 체험으로 외국인들에게 친근감을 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오늘은 좀 평소보다 더 다양한 국가의 나라 친구들이 와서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영어권이 주로 많았는데 이제 좀 갈수록 중국 쪽이나 이제 다른 동남아권 친구들도 오고 있고 그래서 오늘 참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The reason why I started this business because I always having hard time in abroad as a foreigner, and yeah, I was thinking, what if I help them? I'm so that's the for starting for me.
We believe that culture knows no language, age, or nationality, but one thing's for sure, culture is about the community. So we're really happy to have you here and be a part of our little community. And we welcome you to join us for all the unique events that we're going to be hosting here.
애슐리의 말처럼 외국인들에게 가장 필요한 건 바로 소통입니다. 김 대표는 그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 전주에 거주하는 외국 학생들을 위해 도움을 주기로 마음을 먹게 되었다고 합니다.
네, 지금 이제 저희가 만든 여권을 하나씩 받았는데 팀을 나눌 거거든요. 그래서 세 명이서 한 팀이 될 거고 이 하나하나 이제 미션을 수행을 할 거예요. 네.
오늘 교육은 서로 각자 나라를 소개하고 그들의 언어를 배워보는 시간인데요. 이날 다국적 외국인들이 참여해 자신의 나라 이야기와 문화를 소개하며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친구가 돼갑니다.
따뜻한 느낌? 이런 거 분위기가 너무 좋고 즐거워요.
언니 소개해서 나 여기 와서 여러 가지 나라 친구들 만나서 기분이 완전 좋아요.
Where we actually got to ask each other questions about like what was it like living in Jeonju and that kind of thing. That was really, really fun. I got to learn more about the other two people who were sitting with me.
The number, paper, and the country.
이번에는 눈 감고도 자신의 나라가 어디 있는지 찾아보는 미션인데요. 과연 외국인 친구들 보지 않고도 자신의 나라를 찾을 수 있을까요? 비행기를 타고 가족을 만나고 싶은 마음을 한껏 담아 스티커를 붙여보는데 아, 좀 더 가면 좋았을 걸 아쉽네요.
원래 나라가 어디예요?
우즈베키스탄 여기.
아.
지금은 각 테이블마다 서로 좀 어색하니까 재밌는 그런 저희가 놀이들을 넣어놨거든요. 이게 눈 가리고 이렇게 찍는 거라든지 어디 가고 싶은 건지 어디서 왔냐든지 그런 걸 저희가 제시해줌으로써 이제 어색함을 깨고 이제 돌아가면서 각 테이블마다 재밌는 걸 느낀 다음에 지금은 다 같이 어떤 걸 느꼈는지 이렇게 말해보고 같이 앞에 나와가지고 이야기도 하고 좀 그런 지금 시간이에요.
이번에는 자신의 나라를 소개할 수 있는 물건을 하나씩 가지고 나와 그에 얽힌 추억과 자신의 나라를 소개하는 시간인데요. 외국인 친구들 고향을 소개한다는 마음에 그 어느 때보다 자신감이 넘쳐 보입니다.
So these are photos. I'll pass them around, but please do be careful with them because I can't get any more. These are photos from a valley in Greece that was hit by a meteorite, and meteorite ping-ponged off various mountains and hills, so it created this very unique style of rock formation where there are very small cylindrical hills. Well, not small, they're quite tall, but they're very thin cylindrical hills, often with a lot of caves in them.
외국인들은 이번 시간을 통해 서로의 다름을 알고 다양성을 존중하는 것을 배웠다고 하는데요. 마음과 마음이 통했던 소중한 시간. 금세 서먹했던 기운은 온데간데 없고 오랜 친구처럼 잘 지내는 모습이 보기 좋은 것 같죠?
프로그램을 더 늘려갈 계획이 있어요. 지금은 언어 수업하고 문화 수업하지만 좀 다양하게 다양한 나라 친구들 모여서 프로그램 진행할 거니까 참 기대가 됩니다.
찰떡궁합, 천생연분. 김성진 씨와 다이앤 부부를 보면 이런 말이 저절로 떠오릅니다. 서로의 문화를 존중하고 그 가치를 더 많은 사람과 공유하려는 마음. 이분들이야말로 진정한 인꼬 부부 아닐까요?
Philippine culture and Korean culture are very similar. We have the same respect for our elders, and we have valuing for the family. I think there's not a lot of difference, but yeah, I feel that because we are very similar, that's why me and my husband, who's Korean, we are getting along well with each other. Difficulties living abroad.
외국인 아내가 한국을 바라보는 시선과 한국인으로서 한국을 알리고 싶은 김 대표의 마음이 합쳐져 매번 새로운 프로그램이 만들어지는데요.
이제 내일 또 이제 외국인 친구들, 한국인 친구들 데리고 한옥마을 가기로 했는데 저희가 준비한 좀 special한 코스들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했고, 이제 좀 더운데 한복 입고 이런 걸 해보려고 했는데 너무 더워서 그거는 빼고 이제 다른 뭐 사진 찍기 미션으로 그렇게 해서 뭐 저희가 진행할 것 같습니다.
다음 날. 이번엔 교육관이 아닌 전주 한옥마을로 외국인 친구들이 모였는데요.
저희가 이제 외국인들도 있고 한국인들도 있는데 전주를 잘 모르는 분들을 소개시켜주기 위해서 저희가 장소를 여기로 정했고, 돌아다니면서 저희가 미션처럼 잠깐 게임 잠깐 잠깐 하고 이따가는 로봇 전망대라고 이번에 새로 생길 데인데 거기 로봇 이제 여러 가지 진열해 놓은 것도 구경하면서 이제 전주 구경하는 하나의 프로그램입니다.
So let's have some fun. And be brave, everyone. Be very, very brave.
Yes. So today, you should not be shy.
Yes.
Today is just having fun, being casual. So you should have all fun. This is the first mission. So they have solo photo, group of 2 or group of 3. So you pick anyone you want to join you.
Yes, to help you.
This is just a posing challenge. Okay, so pick up one
Okay.
and show it to the group.
5명의 친구들과 멋진 포즈로 전주 한옥마을에서 사진을 찍어야 하는 미션이 주어졌는데요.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 멋진 포즈에 동참해준 친구들. 오늘은 국경도 언어의 장벽도 뛰어넘어 사진 속에서 멋진 포즈로 하나가 됩니다.
Yeah, like my...
They are starting to get to know each other, and it's just we're taking our time and just relaxing and just having conversations. So it's good.
이 프로그램에 아까 미션 이런 건 누가 다 만드는 거예요? 누구 아이디어?
So me and Ashley, we wanted to do different missions <laughs> because everyone has been to Hanok Village and we wanted them to try and see it in a different way. So.
이번 프로그램에는 외국인 친구와 함께 동참한 한국인들도 많았는데요.
어디서 오셨어요?
저는 익산 출신이고요. 전주에서 지금 거주하고 있고요.
영어를 어떻게 잘하세요, 근데?
아무래도 영어 배우기 가장 빠른 방법은 여자친구 사귀는 게 <laughs> 생존 영어 배우기 가장 빠른 것 같습니다. 이제 외국인들이 많이 외로워하거든요. 사실 타지에서 이렇게 혼자 지내는 거기 때문에 그런 친구들이 이렇게 한국 문화를 더 접하고 서로 같이 이런 경험을 함으로써 더 적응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의미에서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고요.
한국 속담에 금강산도 식후경이란 말이 있죠. 기다리고 기다리던 한국 음식 체험을 할 시간인데요. 오늘은 전주 한옥마을에서도 줄 서서 먹는다는 맛집으로 가봅니다.
Have you tried? 여기 만두가 조금 전주에서 되게 유명한데 평소 같으면 되게 줄이 길어요. 근데 오늘 줄도 안 길고 해서 친구들 여기서 먹고 싶은 사람 잠깐 먹고 쉬어가는 타임입니다. 네.
전주에서 먹어보는 한국식 만두. 과연 외국인들에겐 어떤 맛일까요?
Use hand, use hand. Ooh.
So good.
어떤지 한번 물어봐 주세요.
My chopstick skills.
It's okay. You can use hand. 젓가락질이 서툴다고 괜찮다고. How is the taste though? Is it good? Kimchi?
Kimchi, what? I don't know.
Fried? Oh, vegetarian.
Yes, it's leeks. Kind of like onion.
이 친구는 채식주의자여서 음식을 이제 고를 때 항상 채소만 들어가 있는 거. 이 친구는
Anybody that wants to try, I don't want to eat it all.
전주는 외국인들이 가장 찾고 싶은 한국의 여행지 중 하나로 꼽힐 만큼 인기가 많은데요.
What is beneficial for people like
That's good. Nice.
활동하는 걸 굉장히 다들 좋아해가지고요. 나와서 뭐 새로운 걸 저희가 체험시켜줄 수 있으니까 뭐 저희가 한국인만이 아는 그런 특별한 코스라든지 뭐 맛집이라든지 어떤 장소라든지 그런 걸 같이 가자고 하면은 굉장히 흔쾌히 외국인들은 편하게 나가서 같이 재밌게 놀고 네, 즐기는 편입니다. 한국에 살면서 더 정착하기 쉽고 뭐 전주의 관광 코스를 많이 알릴 수 있는 게 제일 좀 목표이긴 하거든요. 전주 자체를 관광 부분으로 더 포커스를 맞춰서 외국인들이 많이 편하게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Of course we do.
외국 여행을 할 때 가장 답답한 것은 바로 언어죠. 김 대표의 마을 기업은 외국인들에게 그저 보고 즐기는 관광이 아니라 그들의 언어로 듣고 그들이 우리나라 문화를 이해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There are people who live here, like this Choi is the last name Choi. Like there are people who lives here since very long time ago. Yeah, that's why they have the stones, like their names on it. Like there, they had a problems, then they make the law a bit, I mean, like less restrict.
Yeah.
Then they, okay, like this is how they did, like type 4 zoning canceled. So they can keep it, they will make it more beautiful.
Yeah.
And the people who lives here.
한국 문화를 좀 더 이해하기 위해 또 다른 장소로 이동했는데요.
This is a Donghak Revolution Memorial Exhibition Hall.
전주하면 꼭 들려야 하는 이곳, 바로 전주 동학혁명 기념관입니다. 동학혁명 100주년 즈음에 동학군의 전주성 입성을 기념하며 지어진 곳인데요. 외국인들 한국의 치열했던 역사의 순간을 경건하게 감상합니다.
This is the Robot Museum. It hasn't been open yet, but they're giving us a private viewing. So the last challenge is we have 3 floors. Everyone can go, we'll give you a tour, but everyone can take photos. Take the most creative photo.
Yes.
And then we have a prize for someone who takes the most creative.
Yes.
Okay, so everyone, let's go in.
가장 창의적인 사진을 찍는 이에게는 상금이 주어진다고 하니 모두들 적극적으로 셔터를 누르는데요. 오늘 하루 전주를 통해 한국을 느낀 외국인들 소감을 한번 들어볼까요?
I love come to here Kano because it is a pretty place and very full of culture and full of story. And above all, Hanok, I like it because most of the houses are very typical. So I mean, in like we can live and feel the old city, the old way that Korean used to live.
외국인들을 위해 따뜻한 마음을 열어 그들과 함께 소통하는 김성진 대표의 마을 기업. 외국인들, 오늘 한국인의 정을 느껴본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문화는 당연히 다릅니다. 다른 문화에서 평생 살아오던 친구들이 이제 한 곳에서 살고 있지만 그 문화의 다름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런 프로그램들을 준비했고요. 다름을 서로 이해하고 좀 재밌게 더 잘 살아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항상 보면서 아, 너무 즐겁고 재미있다. 좀 더 열심히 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문화 교류를 하고 각자의 다른 문화를 이해했으면 좋겠다. 네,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Well, we started this company with the help of my husband because he also experienced difficulties in living in another country. He lived in the Philippines for 5 years. So I think he can relate with the many problems of expat communities who are having difficulties in the language, making friends, and just day-to-day living. So I think it's a good way for us to share those experiences with each other and help out other people.
외국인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힘든 부분이 많이 있어요. 이제 통역 같은 부분이라든지 생활적인 부분이 굉장히 힘들 때 저희한테 연락이 오면은 저희가 나가서 뭐 국가기관이라든지 저희가 통역 서비스 같은 것도 저희가 하고, 이제 그런 문제들이 안 좋은 부분들이나 좋은 점들이나 그렇게 해결이 됐을 때 저희가 보람을 많이 느끼죠.
전문가들은 공동체 영역의 가치를 중요시하는 것이 마을 기업이 나아가야 할 방향이라 합니다.
마을기업의 설립 취지라고 하는 게 경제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것도 있지만 핵심적인 가치는 마을 공동체와 공동체를 형성하고 마을 공동체를 활성화시킨다는 좀 취지가 있거든요. 청년 마을기업은 그 취지에 맞게 수익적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외국인들을 많이 모집해서 그 사람들을 가르치기보다는 공동체 영역에서 접근해서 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교육만을 위해서 운영하는 데는 많은 차이가 있죠. 공동체가 형성돼서 그분들이 진정한 의미의 어떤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아갈 수 있게끔 좀 더 좀 접근성이 일반적인 교육기관과는 좀 차이가 많이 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교육뿐만 아니라 그분들이 일을 하고 그리고 예를 들면 돈벌이를 할 수 있는 시스템까지도 같이 운영을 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교육기관과는 많이 차별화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피부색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지만 우리는 모두 지구촌 안에서 함께 살아갑니다. 마음과 마음을 열고 하나가 되는 공동체 의식으로 함께 노력한다면 마음속 거리는 좀 더 좁혀질 것입니다. 공동체를 향한 마을 기업들의 이런 정신, 더 많은 사람들과의 화합의 장을 만들어가는 문화 징검다리가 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